오늘은 발산역 5번 출구에 있는 새로 생긴 샤브샤브집인 모두의 편백샤브 마곡 발산점에 다녀왔어요. 다녀온 사람들이 참 괜찮다라는 평이 많아서 안 가볼 수 없었는데요. 가성비와 맛을 다 잡을 수 있을지 리뷰해볼게요. 새로 생겨서 깔끔하고 내부에는 식물들이 많은 인테리어라서 상쾌한 느낌이었어요. 소모임이나 가족 단위 식사하기 좋을 것 같아요. 평일 낮에 가서 저희는 조금 더 한가하게 웨이팅 없이 먹을 수 있었어요. 테이블에 있는 키오스크에서 주문을 시키시면 돼요. 평일 점심은 16,900원, 주말이랑 평일 저녁은 19,900원이에요. 더욱 대박인 건 샤브샤브 무한리필을 해준다는 거예요. 샐러드바 이용만 무한리필이 아닌 우삼겹이랑 부채살도 포함이에요. 소고기를 무한리필 해줘서 맛을 걱정했는데 기본 이상이니 마음껏 드셔도 되세요. 제가 느끼기에는 잡내도 없고 고기도 부드러웠어요. 우삼겹과 부채살 두 종류가 있으니까 그릇에 필요한 만큼 계속 덜어서 드시면 되세요. 이렇게 키오스크에서 주문을 하시면 돼요. 샤브샤브 샐러드바에 가면 다양한 소세지, 양배추, 콩나물, 청경채, 느타리버섯, 단호박, 백목이버섯, 흰목이버섯 등 다양한 메뉴가 구비되어 있으니까 입맛에 맞게 접시에 골라 담으셔가지고 오셔서 드시면 되세요. 샤브샤브 집의 시그니처는 이렇게 편백나무 통에 십전대보탕을 우린 물에 소고기를 넣고 타이머를 10분 정도 맞춰주시고 쪄주시는데요. 이것도 리필이 된다고 하거든요. 하지만 충분히 이 통에 안에 있는 것만 저희 둘이 가서 먹었을 때는 배가 불렀기 때문에 저희는 리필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따로 고기만 리필 해가지고 먹었는데 이것도 리필이 되니까 이 통을 이렇게 이 통에다가 편백통을 리필하고자 하는 분들은 리필해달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편백나무통에 찌게 되면 고기에 기름기가 쫙 빠지고 편백의 향이 고기에 배어 담백해요. 타이머가 끝나기를 기다리는 동안 샐러드바에 가서 재료를 담아보도록 했어요. 월남쌈 야채 샐러드바에 가면 다양한 야채들과 라이스 페이퍼와 파인애플 등이 있어요. 역시 다양한 메뉴가 구비되어 있으니까 입맛에 맞게 골라 담으시면 되세요. 육수는 반반인데 종류는 왼쪽은 맑은 해물 육수고 오른쪽은 마라탕 육수예요. 마라탕 육수는 1,000원 더 추가했어요. 역시 다양한 메뉴가 구비되어 있으니까 입맛에 맞게 시키시면 되고요. 마라탕 육수가 자극적이지 않아서 너무 좋았어요. 마라탕 육수 강추예요. 감자튀김도 다양하게 떡볶이와 구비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접시에 월남쌈 재료와 감자튀김, 소세지를 담아봤거든요. 저는 월남쌈 재료로는 맛살이랑 오이, 깻잎, 당근, 새싹을 담아보았어요. 특히 깻잎과 당근, 맛살을 많이 담았어요. 떡볶이는 매콤달콤 맛있었고 배가 불러서 다른 음식을 다는 못 먹어봤는데 좋아하시는 재료가 있다면 만들어서 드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참 재료가 많죠? 예, 여기 이렇게 다 찍어봤는데 여기서 본인이 입맛에 맞게 이렇게 또 골라서 드시면 되세요. 이거는 볶음밥인데 이거는 이제 죽 만들 때 이렇게 죽이랑 해가지고 스프를 넣어서 먹으신다고 하니까 이것도 저는 이제 안 먹어봤거든요. 너무 다른 게 먹을 게 많아서 이렇게 드셔보시면 돼요. 떡볶이도 네, 떡볶이는 먹어봤는데 떡볶이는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렇게 타이머가 끝나고 편백찜을 열면 연기가 모락모락 나면서 입맛이 살아나는데요. 군침이 나오네요. 아, 배고프다. 이 정도 가격에 이 퀄리티면 사실은 가성비 아주 훌륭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진하게 넣어야지 아주 맛있습니다. 라이스 페이퍼를 따뜻한 물에 담궈서 한 장 쫙 펼쳐서 오이, 당근, 깻잎, 새싹, 소고기 이 순으로 이렇게 올릴 거거든요. 네, 오이 한번 싹 올리고 당근이랑 깻잎 올리고 새싹 올리고 맛살 올리고 숙주, 청경채, 소고기를 싹 올리고 마지막으로 땅콩 소스를 촥 뿌립니다. 그리고 칠리 소스 역시 많이 뿌려주시고 만두 빚듯이 빚어서 먹으면 아주 맛이 환상적입니다. 10번 이상 월남쌈을 먹었던 것 같아요. 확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디저트로 샐러드바에 가서 빵을 데우는 기계에 빵을 돌려놓고 딸기잼과 버터를 하나씩 챙기고, 네, 이렇게 많죠? 그리고 와플을 기계에 넣고 구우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거 빵을 돌리는 동안에 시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바로 와플을 기계에 넣고 기계는 닫아볼게요. 와플을 맛있게 먹는 방법은 구운 와플을 펼쳐서 가지고 반은 사과잼을 바르고 반은 생크림을 바르고 그리고 그 위에 초코 아이스크림을 두 덩이 정도 다 얹은 다음에 반을 딱 접어 마시면 와, 혈당 치솟는 맛이에요. 하지만 한 입 먹으면 포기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걸로 끝나지가 않았죠? 아까 만든 빵이 남아있잖아요. 그 빵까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와플 진짜 너무 맛있거든요. 와플은 꼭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드셔보셔야 돼요. 아, 이거 딱 반 접으면은 진짜 기가 막힙니다. 혈당 치솟는 맛, 하지만 포기할 수 없는 맛. 참고로 이 생크림이 정말 맛있었어요. 이 생크림이 아주 달달한데 그 약간 빵에 있는 생크림이랑은 조금 다른 맛있는 생크림이었습니다. 이제 빵을 맛있게 먹는 방법은 이렇게 구운 빵을 반으로 펼쳐서 딸기잼 그리고 버터를 딱 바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반으로 딱 접어요. 그리고 재빠르게 커피 머신기로 가시면 됩니다. 커피 머신기로 가서 에스프레소를 타고 얼음을 동동 띄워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만들어 보아요. 방금 만드는 딸기 버터빵과 곁들여 먹으면 맛은 여기가 유럽인가요? 마지막으로 나가기 전에 이렇게 어린이들이 위한 놀이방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찍어봤는데 놀이방 안에는 이렇게 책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잘 매트가 깔아 있어서 애들이 다치지 않게 놀 수 있고, 그리고 저기 앞에 보이면 저렇게 미니 오락기 게임기가 있어서 아이들이 미니 오락기 게임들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아기들이 요새 너무 좋아하는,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이 뽑기 기계가 있죠? 예, 뽑기 기계에 가격이 2,000원이네요. 다른 데보다 많이 저렴하거든요. 또 이거를 봤는데 뭐가 나오는지 그냥 지나칠 수 없죠. 그래서 바로 돈을 넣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나올까요? 예쁜 키린 인형이 나오네요. 오늘의 한 줄 평, 가성비, 맛, 서비스 아주 훌륭하다. 감사합니다.